안녕하세요, 모닝입니다. 다들 아침 인사 굿모닝들 하셨습니까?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이민 사회 속의 이야기 또 주저리 주저리 또 읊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 이제 곧 시작합니다. 네, 모닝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한국 사람들이 이민 오셔서 주로 하는 거 어떤 게 있을까? <laughs> 어, 어, 저게 순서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 제일 제가 들었던 얘기 중에 이제 그 커뮤니티들이 새로 오면 이제 정부나 이런 데서 도움을 받아요. 새로 왔으니까 뭐 말 그대로 학교, 영어 학교도 다니려면은 만나야 돼요, 상담사를. 그 직업이 뭐라 그러던데, 정부 쪽에서 일하는 분들이. 옛날에 그분 이삿짐을 한번 해주면서 재밌는 얘기를 들었어요. 자기가 처음에 와서 이렇게 상담하다 영어가 되니까 거기에 있는 일하시는 백인 여성이 자기한테 추천을 했대요. 너 이것 좀 했으면 좋겠다. 그 영어도 되고 하니까. 그래서 그 자리를 맡아서 이제 그걸 하다 보면 이제 계속 한국에서 오는 사람들이 자기한테 배당이 되니까 만날 거 아니에요. 야, 심지어는 자기가 하는 일을 좀 알려달래서 알려주니까 자기 자리를 치고 오려고 했던 사람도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도와주기가 그 다음부터 싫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도와줘서 됐는데 자기가 사는 곳을 치, 자기가 담당하는 지역을 치고 오려고 이게 뭐 작업을 친다고 그러나? 그런 걸 하다가 문제가 돼서 그 뒤로는 그런 길이 있어도 안 열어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지난 시간에 한국 사람들은 서로 돕고 살지 뭐 그런 얘기 있었는데 그런 거 없어요. 누가 좀 뭐 좀 해서 된다 그러면은 우르르 합니다. 지금 한국 분들이 오십 대 넘어서 여자분들이고 가장 많이 하는 직종 중에 하나가 우편 배달부입니다. 우편 배달부. 그게 또 한때 유행이 돼갖고요. 많이들 했어요. 아주 많이들. 정말 많이들 했는데 그 안에서도 또, 에, 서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월급 잘 나오고 괜찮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힘들지만.
또 마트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오랫동안 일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아요. 잠시 번쩍했다가 안 보이고, 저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마트를 다니다 보니까 물건을 사러 사람이 자주 바뀌는 걸 보게 되죠. 그리고 유독 희한한 게, 그러니까 손님을 상대로 장사를 하시는 식당이 됐건 뭐 마트가 됐건 한국 사람들이 운영하는 데들은 진짜 재밌는 모습이 하나 있습니다. 손님이 한국 사람이면은 좀 쉽게 대해요. 근데 외국인이 오면은 정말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줍니다. 희한하죠? 물론 거기서 오는 거는 팁 문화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외국 애들은 팁을 삼십 퍼센트 딱 띄어서 주거든요. 이십, 삼십 퍼센트. 한국 사람들은 뭐 십오 퍼센트 선을 지키는 것 같아요. 저도 뭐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어쩔 때는 뭐 그 정도 적-, 주는데, 팁은 말 그대로 이제 내가 받은 서비스의 비용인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 팁이 당연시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요즘 얼마 전부터 미국이고 캐나다고 이슈가 되기 시작했죠. 팁을 포함해서 금액을 요구하는 듯한, 예, 그런 액션들이 많아졌죠. 식당들이. 심지어는 더 황당한 거는 팁은 내가 받은 서비스에 대한 저건데, 그 테이크아웃도 얼마 이상이 되면 팁을 받는답니다. 여기 스타벅스가 그렇답니다. 스타벅스가. 자, 팁 얘기를 왜 하냐면은 식당에서 이제 웨이트리스 일하시는 분, 주방에서 일하는 분들 뭐 이렇게 보면은 페이가 낮습니다. 낮고 플러스 알파 팁이라는 게 붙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팁에 대한 그게 많아요, 좀. 그래서 뭐 때로는 그런 얘기도 많이 돕니다. 식당 주인이 왜 너 주인까지 팁을 쉐어하냐고. 뭐 그런 때문에 뭐 한인 커뮤니티 사이트에 욕이 올라오고 그런 경우도 많고요. 근데 그래요. 대부분 한국 분들이 팁에 대해서 이렇게 인색해요. 좀 인색하면서 내가 팁 받는 일을 하면은 팁을 요구를 많이 해요. 물론 잘 줘요, 줄 때는. 근데 정말 기분 나쁘면은 주기가 싫어요. 그건 서비스 질의 차이거든요. 저도 전에 이렇게 이삿짐 관련 일을 하면서 이렇게 사람들을 데리고 일을 나가면은 가끔 이제 뭐 저녁 식사하세요, 돈 주고, 수고들 했어요, 돈 주고 그러면 좋아요. 일하는 직원들 다 받고 기분 좋아하죠. 근데 어떤 분들은 아예 안 줘요. 바라지도 않지만은 아예 안 줍니다. 그러면 안 주면 끝나야 되거든. 근데 은근 그거를 기대들을 많이 해요.
사실 받으면 좋죠. 담배값이라도. 예. 근데 기대를 하다 보면은 얼굴 표정에 나타납니다. 일하는 친구들이. 참 물론 없으니까 그런 경우도 있어요. 없으니까. 근데 이게 문화적인 차이에서 오는 게 큰 것 같아요. 나도 주지 않으면서 남한테 받기를 원한다? 그건 잘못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내가 누군가한테 도움을 주지 않기 때문에 도움을 받는다는 거는 잘못된 거죠. 그죠? 내가 내 나를 내려놓지 않으면서 누군가한테 나한테 내 말 좀 들어주셔, 나 좀 도와주셔 하면 안 되죠. 그런 게 제가 느낀 거에는 무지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 뭐라고 설명하죠? 좀 점점 같은 커뮤니티지만 거리를 두게 되는 것 같아요. 나도 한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지 그거 안 눌러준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왜 내 거 안 보지? 그런 생각도 했고요. 근데 나도 다른 사람 거를 잘 안 보는데, 그죠? 다른 사람 거 보면서도 좋아요, 구독을 안 누르는데, 그죠? 내 거를 굳이 해달라고 얘기하는 것도 웃기는 현실이에요. 희한하게 한국 사람들 안에서 그런 모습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말은 서로 돕고 살아야지 하면서도 좀 인색한 경우가 많아요. 근데 백 퍼센트 다 그렇지는 않고요. 좋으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근데 이제 그게 퇴색해져 버리는 거죠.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그리고 일단 이 한인 커뮤니티는 사돈이 땅을 사면은 배를 엄청 아파합니다. 어, 제 채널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죠. 예. 지금 그러고 있고요. 예. 뭘 하든 무엇을 하든 나와 상관없으면은 관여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어느 날 보면은 내 얘기를 퍼뜨리고 다니고, 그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살아야 돼요. 각자. 아, 각자 살아야 되고, 그래서 막상 오신다고 해도 그런 상처를 받는 분도 많이 계셔요. 그러니까 좀 서로 이렇게 그런 게 없다 보니까는 말 그대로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예, 보통 뭐든지 그러잖아요. 밖에 나가서 사람들 상대하는 일 하는 사람들 밖에서 힘든 게 아니라 내부적인 문제로 많이 갈등을 하잖아요.
유독 많이 그렇게 변해간 것 같아요. 또 한국 사람 상대로 할 때는 좀 뭐라 그러지? 좀 어이가 없을 정도로 막 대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 예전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한국 가는 비행기표를 끊는데 한국 사람이 끊으면은 여행사에서 끊으면 한 일이백 불 비싸요. 백 불이라도 비싸, 십만 원이라도. 근데 외국 사람은 그 돈이 싼 거야. 그래가지고 시민권 가지신 분이 외국 사람 이름으로 개명을 해서 그분이 예약을 했대요. 싸게 끊었대. 그리고 이제 여행사에 예약했으니까 이제 가서 돈을 지불하고 하려고 딱 갔는데 여행사에서 한국 분이시네요? 안 된다고 그러더래요. 뭔 소리냐, 나 여기 시민권자다. 그러더니 대한항공에서 연락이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안 되신다고, 할인. 뭐 그런 얘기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한인 커뮤니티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도움을 준다기보다도 그냥 좀 도움을 받으러 가면은 약간 좀 무시하면서 윽박을 지릅니다. 같은 커뮤니티 아닌데 도와줘야 되는데, 근데 그거는 도움을 주는 사람도 문제가 있었겠지만 도움을 받는 사람 역시 문제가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왜? 지밖에 모르거든요. 그러니까는 도움을 줬던 사람은 누군가를 또 도와주기가 싫은 거예요. 저도 작년에 뭐 그렇게 좀 큰 소리 좀 내다가 아주 그냥 학을 띄고 때려쳤는데 지금도 여전히 예, 계속 그러고들 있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서로 도움을 주고 할 거라는 생각을 버려야 될 거예요, 아마. 그냥 나 혼자 살아가는 게 가장 속 편합니다. 대부분 여기서 저처럼 오래 사신 분들 대부분 얘기가, 아, 우리 한국 사람 상대 안 해요. 다 그 말을 합니다. 예. 참 그렇게 와서 정착하는 게 정말 쉽, 쉽지 않습니다. 정말 그 안에서 아, 조금 <laughs> 약간 화가 나려고 그러는데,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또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모닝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까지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해놓으시면 최대한 빨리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